제167화 급소는 뱀의 머리 제1장.
강유는 위군 구원병이 도착할 것을 염려하여 병장기와 수레 등 일체의 군수물자와 보병을 먼저 후퇴시킨 다음 기마병으로 하여금 후미를 엄호토록 했다. 이 같은 사실을 세작이 보고하자 등애는 껄껄 웃었다.
하하하, 대장군이 오시는 것을 알고 강유가 먼저 퇴각한 것이니 굳이 추격할 것 없다. 오히려 추격하면 적의 계략에 빠질 것이다.
그리고는 적정을 살펴보도록 하니 척후병이 돌아와서 보고했다. 촉군은 낙곡의 좁은 곳에 마른 풀을 잔뜩 쌓아놓고 추격병이 오면 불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고를 들은 사람들이 모두 등애를 칭송했다.
장군의 헤아림은 참으로 신통하십니다.
등애는 사자에게 표문을 써주어 이를 조정에 아뢰도록 했다. 이에 사마손은 크게 기뻐하며 등애에게 상을 내리도록 황제에게 주청드렸다. 한편 오나라 대장군 손침은 전단 당자 등이 위군에 투항했다는 소식을 듣고 격노하여 그들의 가족을 모조리 처형했다. 오나라 국주 솔량은 이때 나이가 17세였는데 손침의 살육이 너무 지나친 것을 보고 속으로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원으로 나간 손량은 생매실을 찍어 먹으려고 환관에게 꿀을 가져오게 했다. 그런데 가져온 꿀 속에 쥐똥이 몇 찰 보여 창고지기를 꾸짖으니 그 관리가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다.
신이 단단히 밀봉해 놓았는데 어찌 쥐똥이 있겠나이까?
전에 환관이 꿀을 달라 한 적이 있느냐?
며칠 전 꿀을 달라 한 적이 있으나 신이 주지 아니하였나이다.
창고지기가 대답하자 솔량은 환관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다.
너는 창고지기가 꿀을 주지 않은데 화가 나서 꿀 속에 쥐똥을 집어넣어 모함하였구나.
아니옵니다.
환관이 불복하자 솔량이 말했다.
이 일은 쉬할 수 있다. 쥐똥이 꿀 속에 오래 있었다면 쥐똥 안팎이 모두 젖어 있을 것이고 꿀에 넣은 지 얼마 아니 된다면 겉만 젖고 안은 말라 있을 것이다.
그리고 쥐똥을 쪼개 살펴보니 과연 속이 말라 있었다. 그제서야 환관은 죄를 자백했다. 솔량의 총명함이 대체로 이와 같았다. 그러나 아무리 총명하다 해도 승상 손침에게 억눌려 자기 주장을 펼 수가 없었다. 더구나 손침의 아우인 위연장군 손거가 창룡문에 들어와 숙직하며 지키고 있었고 무의장군 손은 편장군 손간 장수교의 손개 등 다른 아우들도 여러 군영에 나뉘어 주둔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나라 국주 솔량이 번민하며 앉아있는데 황문시랑 전기가 곁으로 다가왔다. 그는 황후의 오라비이기도 한 전기를 보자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손침이 권력을 장악하고 사람을 함부로 죽이며 지물업신여김이 너무 심하구려. 지금 그를 도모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후환이 있으리오.
폐하께서 쓸 곳이 있으시다면 신은 만번 죽더라도 사양치 아니할 것이옵니다.
경은 지금 대골방 위에 금군을 동원하여 장군 유승과 더불어 각기 성문을 지키시오. 짐이 직접 나가 손침을 죽이겠소. 다만 이 일은 경의 모친이 알게 해서는 아니되오. 경의 모친이 바로 손침의 누나이니 말이오.
만일 누설하면 짐의 일을 크게 그르치고 말 것이오.
하오시면 조서를 신에게 내려주소서. 거사를 일으킬 때 모든 사람에게 조서를 보이고 손침의 수하들까지도 경거망동하지 못하게 만들겠사옵니다.
이에 솔량은 비밀 조서를 써서 전기에게 주었다. 비밀 조서를 받은 전기는 집으로 돌아와서 아버지 전상에게 넌지시 일러 바쳤고 전상은 다시 아내에게 이 일을 알리고 말았다.
사흘 안에 손침이 죽게 될 게요.
예, 죽는 것이 마땅하지요.
손침의 누나인 전상의 아내는 입으로 그렇게 맞장구를 쳤지만 뒤로 편지를 보내 이를 남동생 손침에게 알렸다. 격노한 손침은 그날 밤 네 형제를 불러 모아 정예병을 이끌고 먼저 대궐을 포위하는 한편 군사를 풀어 전상과 유승을 그 가족과 함께 모두 잡아들였다. 날이 밝아올 무렵 오나라 국주 솔량은 대궐문 밖에서 크게 울리는 징소리 북소리를 들었다. 그때 환관이 황급히 들어와서 아뢰었다.
손침이 군사를 거느리고 대궐 안뜰을 포위하였나이다.
솔량은 크게 노해 전황후를 가리키며 꾸짖었다.
내 아버지와 오라비가 나의 큰일을 그르치고 말았구나.
그리고는 칼을 뽑아들고 나가려 하자 전황후와 시중과 측근 신하들이 모두 솔량의 옷깃을 붙잡고 소리내어 울며 말렸다. 손침은 먼저 전상과 유승 등을 죽인 뒤 문무백관을 조정으로 불러 영을 내렸다.
주상이 주색에 빠져 오랫동안 병을 앓더니만 이제는 정신까지 흐려 도리에 어긋난 행동을 하니 어찌 종묘사직을 받들 수 있겠소. 이에 마땅히 폐위하고자 하니 그대들 문무백관 가운데 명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가 있으면 모반죄로 다스릴 것이요.
모두가 두려움에 떨며 응했다.
장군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그때 분개한 상서 환희가 반열에서 빠져나와 대청 한가운데 서더니 손침을 손가락질하며 크게 꾸짖었다.
금상은 총명한 황제이신데 네 놈이 어찌 그따위 막말을 내뱉느냐? 나는 죽을지언정 너 같은 역적 말을 따르지는 아니하리라.
이에 손침은 불같이 화를 내며 칼을 뽑아들고 환희를 내리친 뒤 곧장 안으로 달려들어가 오나라 국주 솔량을 꾸짖었다.
도리를 모르는 어리석은 군주는 마땅히 죽음으로써 천하에 사죄하여야 한다. 그러나 선제의 얼굴을 봐서 너를 폐하여 회계왕으로 삼고 내 직접 덕이 있는 이를 골라 황제로 옹립하리라.
그리고는 중서랑 이숭에게 호통쳐서 옥새를 빼앗고 등정에게 그것을 거두라는 영을 내렸다. 솔량은 대성통곡하며 궁궐을 떠났는데 이 일을 두고 후세 사람은 다음과 같이 시로 읊었다.
난신적자 이윤을 무고하더니 간신히 곽광이름 도용하노나 가련하다 총명한 젊은 군주가 조정에 참석할 수 없게 되다니.
손침은 황실 친족의 업무를 관장하는 종정 손해와 표문과 조서를 관장하는 중서랑 동조를 호림에 보내 낭야왕 손휴를 모셔오도록 했다. 손휴의 자는 자열인데 바로 손권의 여섯째 아들이었다. 그는 호림에서 밤에 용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꿈을 꾸다가 뒤를 보니 용의 꼬리가 보이지 않기에 깜짝 놀라 잠이 깼다. 그런데 다음날 손해와 동조가 찾아와서 절을 올리며 청하는 것이었다.
도성으로 돌아가소서.
이에 그들과 함께 길을 떠난 손휴가 고가에 이르렀을 때 한 노인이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다.
저는 성을 깐 이름을 휴라하는 노인이옵니다. 지체하면 변이 일어날 것이니 전하께서는 빨리 가소서.
손휴는 감사의 뜻을 표하고 다시 길을 떠났다. 일행이 포세정에 이르자 손은이 황제 수레를 끌고 나와 그를 맞았다. 그러나 손휴는 황제 수레 대신 작은 수레를 타고 도성으로 들어갔다. 문무백관이 길가에 나와 뵈니 손휴는 황망히 수레에서 내려 답례했다. 그러자 손침이 나와 사람들로 하여금 손휴를 일으켜 세우게 하더니 대전으로 들어가 황제 자리에 앉을 것을 청했다. 손휴는 세 번 사양하다가 옥새를 받았다. 이에 문무백관들이 조정에서 하례를 올린 후 천하의 대사멸령을 내리고 연호도 영안 원년으로 바꾸었다. 손침은 승상 형주 목에 봉해졌고 많은 관리들이 벼슬이 오르거나 상을 받았다. 또한 손침의 조카 손호는 오정후에 봉해졌다. 이로써 손침 집안의 제후 5명이 모두 금군을 거느리게 되니 그 권세는 황제를 능가할 지경이었다. 오나라 국주 손휴는 나라 안에 변고가 일어날까봐 겉으로는 신하들에게 은총을 베풀고 속으로는 반란을 막으려고 애썼다. 그러나 손침의 교만과 전횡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가고 있었다.
제2장.
그해 겨울 12월이었다. 손침이 오나라 국주 손휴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쇠고기와 술을 가지고 대궐로 들어갔다. 그러나 손휴가 받지 않았다. 이에 화가 난 손침은 쇠고기와 술을 좌장군 장포의 부중으로 가져가 함께 술을 마셨다. 술이 거나해지자 그는 장포에게 불만을 털어놓았다.
내가 당초 회경왕을 폐하였을 때 다들 나더러 제위에 오르라고 하였지만 나는 금상이 어질다 여기고 그를 옹립하였소. 그런데 오늘 내가 올린 축하수를 거절하시니 이는 나를 소홀히 대접하시는 것이요. 그 대가가 무엇인지 내 조만간 보여드리리다.
이 말을 들으며 장포는 그저 네네 하고 공손히 대꾸할 뿐이었다. 다음날 장포는 대궐에 들어가 손침이 한 말을 손휴에게 은밀히 아뢰었다. 손휴는 크게 두려워하면서 밤낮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그로부터 며칠 뒤 손침은 중서랑 맹종에게 중군에 소속된 정예병 1만 5천을 내주며 무창으로 나가 주둔하도록 했다. 또한 무기고에 각종 무기도 내주었다.
이에 장군 위막과 무의사 시삭이 은밀히 손휴에게 아뢰었다.
손침이 도성 밖에서 군사를 조련시키고 무기고에 있는 무기도 모조리 옮겼나이다. 조만간 변고가 일어날 게 틀림없사옵니다.
깜짝 놀란 손휴가 급히 불러 대책을 물으니 장포가 대답했다.
노장군 정봉을 불러 상의하소서. 계략이 남달라 능히 국가대사를 결단할 수 있을 것이옵니다.
이에 손휴는 정봉을 궁으로 불러들여 사태를 은밀히 알리자 정봉이 아뢰었다.
폐하께서는 심려하지 마소서. 신에게 한 가지 계책이 있사오니 나라를 위해 해로운 자를 없애버리겠나이다.
어떤 계책이요?
내일은 마침 섣달 그믐날이니 연회를 열고 신하들을 모두 부르소서. 그래서 손침이 참석하게 되면 제게 손쓸 방책이 있나이다.
손휴는 크게 기뻐했다. 정봉은 위막과 시삭에게 외부 공작을 맡기고 장포에게는 내부 공작을 맡겼다. 그날 밤 광풍이 크게 일더니 모래가 날고 돌이 구르며 오래된 나무들이 뿌리째 뽑혀 땅에 쓰러졌다. 날이 밝아오면서 바람이 그치자 사자는 교지를 받들고 손침을 찾아가서 대궐잔치에 참석할 것을 청했다. 손침은 그날 침상에서 일어나다가 누구에게 떠밀리기라도 한 것처럼 나자빠진 터라 기분이 좋지 않았다. 그래서 믿을 만한 부하 10명에게 자신을 호위토록 지시했다. 그가 대궐로 가려는데 가족들이 말렸다.
간밤에 광풍이 쉬지 않고 불었고 오늘 아침엔 또 아무 까닭 없이 놀라 쓰러지시니 길조가 아닌 듯 싶습니다. 그러니 연회에는 가지 마십시오.
그러자 손침이 말했다.
내 형제들이 모두 금군을 거느리고 있거늘 누가 감히 내게 다가올 수 있겠느냐. 무슨 일이 생기거든 부중에서 불을 피워 신호를 올려라.
그리고는 수레를 타고 대궐로 들어갔다. 오나라 국주 손휴는 황망히 어좌에서 내려와 손침을 맞이하고 상석에 앉을 것을 청했다. 술이 몇 순배 돌아가자 갑자기 사람들이 놀란 음성으로 말했다.
대궐 밖에 불길이 솟고 있습니다.
손침이 일어나려 하자 손휴가 말렸다. 승상은 편히 앉아 계시오. 밖에는 그 일을 처리할 병사들이 많은데 무슨 위험이 있겠소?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좌장군 장포가 칼을 뽑아든 채 무사 30여 명을 이끌고 연회석으로 달려들어와 큰 소리로 외쳤다.
조서를 받들어 역적 손침을 체포하노라.
이에 손침은 달아나려 했으나 무사들에게 붙잡혔다. 그러자 그는 재빨리 머리를 조아리며 애걸했다.
바라건대 교주로 귀양 보내 밭이나 갈게 해주소서.
그러자 손휴가 꾸짖었다. 네 놈은 어찌하여 등윤, 여거, 왕돈을 귀양 보내지 아니하고 죽였느냐. 여봐라, 저자를 끌어내 목을 쳐라. 이에 장포가 손침을 대전 동쪽에 뜰로 끌고 가서 목을 베었다. 손침을 따르던 자들은 두려움에 아무도 움직이지 못했다. 장포가 조서를 선포했다.
죄는 손침 한 사람에게 있으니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죄를 묻지 아니하리라.
조서를 듣고 사람들은 비로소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장포가 손휴에게 오봉루에 오르기를 청했다. 정봉, 위막, 시삭 등이 손침의 형제들을 모두 붙잡아왔다.
손휴는 그들을 모조리 저작거리로 끌고 가 목을 베라는 영을 내렸다. 손침의 떨거지로 이때 죽은 자는 모두 수백 명에 달했다. 그들의 삼족을 멸하고 손침의 사촌형이었던 손준의 무덤까지 파헤쳐 그 시체의 목을 잘랐다. 손휴는 그들에게 죽임을 당했던 제갈각, 등윤, 여거, 왕돈 등의 집안은 무덤들을 다시 고쳐 만들어 그 충의를 기렸다. 그들과 연루되어 멀리 유배되었던 사람들은 모두 사면을 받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또 손침을 제거하는 데 앞장섰던 정봉 등에게는 벼슬을 더하고 상을 내렸다. 오나라는 이 같은 소식을 촉나라 성도에 알렸다. 그러자 후주 유선이 사자를 보내 축하하니 오나라에서는 다시 서로를 사자로 보내 답례했다.
제3장.
촉나라에 갔던 서루가 돌아오자 오나라 국주 손휴가 물었다. 요즘 촉나라의 사정은 어떠하던가? 서루가 아뢰었다.
중상시 황후가 권력을 독점하고 있어 많은 공경대부들이 그에게 아부하고 있었사옵니다. 촉나라 조정에 들어가 보니 바른 말을 하는 것이 들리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민간을 살펴보면 백성들의 얼굴이 누렇게 떠 있었사옵니다. 제비나 참새가 처마 밑에 둥지를 틀게 되면 장차 큰 집이 불타버릴 것도 모른다는 연작처당의 말과 같사옵니다.
그 말을 들은 손휴가 탄식했다. 제갈무후가 살아있었다면 어찌 그 지경까지 되었겠는가. 그리고는 다시 국서를 써서 성도로 보냈다. 머지않아 사마소가 위나라 보위를 찬탈하면 틀림없이 오나라와 촉나라를 침범하여 위세를 과시할 것이니 피차 대비토록 하자는 내용이었다. 이 편지를 받자 강유는 흔쾌히 표문을 올리고 위나라 정벌을 위해 출병할 것을 다시 논의했다. 이때가 촉나라 경요 원년 겨울이었다. 대장군 강유는 요하와 장익을 선봉장으로 삼고 왕암과 장빈을 좌군대장, 장서와 부첨을 우군대장, 호제를 후군대장으로 삼았다. 그리고 자신은 하후패와 함께 중군 총사령관을 맡고 모두 20만 대군을 일으켰다. 후주에게 작별 인사를 올린 다음 곧바로 한중에 도착한 그는 하후패와 상의했다.
어디를 먼저 공격하는 것이 좋겠소?
강유가 묻자 하후패가 대답했다.
기산은 군사작전을 펴기 좋은 곳이니 그리로 나가야 합니다. 지난날 승상께서 6번이나 기산으로 나가셨던 까닭이 바로 그것이오. 다른 곳은 나갈 만한 데가 없습니다.
강유는 그 말을 따르기로 했다. 이에 곧 기산을 향해 나아가도록 삼군의 영을 내렸다. 일행은 기산의 골짜기 어귀에 도착하자 그곳에 군영을 세웠다. 이때 위나라 등애는 기산의 군영에 머물며 농우의 군사를 점검하고 있다가 갑자기
아래입니다.
하고 달려온 척후병의 보고를 들었다.
지금 촉군이 골짜기 어귀에 군영을 3개 세웠습니다.
이에 등애는 높은 곳에 올라 촉군의 군영이 자리 잡은 곳을 살펴보더니 군영으로 돌아와 군막의 상석에 앉으며 크게 기뻐했다.
내 예측을 벗어나지 않는구나.
알고 보니 등애는 먼저 그곳 지형을 파악하여 촉군이 와서 군영 세울 만한 곳을 일부러 남겨두었더랬다.
그런 다음 기산에서 촉군 군영까지 이어지는 땅굴을 미리 파두고 촉군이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무슨 일을 꾸미려 했던 것이다. 이때 강유가 골짜기 입구에 세운 세 개의 군영 왼쪽에는 위군이 파놓은 땅굴이 있었는데 그곳은 바로 왕암과 장빈이 군영을 세운 곳이었다. 등애는 아들 등충과 사찬을 불러 영을 내렸다.
너희들은 각기 군사 1만씩을 이끌고 촉군을 좌우에서 습격하라.
예.
그들이 물러가자 등애는 부장 정륜을 불러 명했다.
땅굴 부대 500을 이끌고 오늘 밤 이경의 땅굴을 따라 곧장 촉군 왼쪽 군영으로 가 있다가 땅굴에서 뛰쳐나가 기습하라.
한편 왕암 장빈은 군영을 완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위군이 군영을 기습할까 두려워 갑옷도 벗지 않고 잠을 잤다. 갑자기 중군에서 큰 난리가 일어난 것을 듣고 급히 무기를 쥐고 말에 올랐는데 군영 밖에 등충이 군사를 이끌고 밀어닥쳤다. 안팎으로 협공을 당한 왕암 장빈 두 장수는 죽을 힘을 다해 저항했지만 버틸 수가 없어 결국 군영을 버리고 달아났다. 군막 안에 있던 강유는 왼쪽 군영에서 큰 함성이 들리자 적군이 안팎에서 협공하는 것이라고 판단했다. 이에 급히 말을 타고 중군 군막 앞으로 나가 영을 내렸다.
경거망동하는 자가 있으면 목을 베겠다. 적군이 군영에 접근하면 물을 필요 없이 무조건 활과 쇠뇌를 쏴라.
그리고는 오른쪽 군영에도 사람을 보내 경거망동하지 말도록 지시했다. 이후 위군은 10여 차례나 힘차게 몰아붙였지만 빗발치는 화살과 쇠뇌살에 후퇴할 수밖에 없었다. 위군은 날이 밝아올 때까지 거세게 들이쳤으나 안으로 돌입하지는 못했다. 어쩔 수 없이 군사를 거둬 군영으로 돌아온 등애는 탄식했다.
아, 강유가 공명의 병법을 깊이 터득하였구나. 야간 습격을 받고도 병사들이 놀라지 아니하고 변고를 듣고서도 장수들이 허둥대지 아니하니 강유는 참으로 장군감이다.
다음날 군영을 버리고 달아났던 왕암 장비는 패잔병을 거두어 본영 앞으로 돌아와서 저지른 죄에 대해 벌줄 것을 청하니 강유가 말했다.
그대들의 죄가 아니라 내가 지형을 잘 살피지 못한 까닭이다.
그리고는 다시 군사를 내주며 두 장수에게 전사한 병사들의 시신을 땅굴 속에 집어넣고 흙으로 덮으라고 명했다. 그 후 도전장을 보내 내일 싸우자고 하니 등애가 흔쾌히 응했다. 다음날 양쪽 군사는 기산 앞에 진을 펼쳤다. 강유는 제갈량의 팔진법에 따라 하늘, 땅, 바람, 구름, 새뱀, 용범의 여덟 형태로 포진을 마쳤다. 등애는 말을 타고 나와 강유가 펼친 여덟 형태의 진 모양을 보더니 자기도 팔괘진을 펼쳤는데 그 모양은 전후 좌우의 문 배치까지 강유의 팔진법과 똑같았다. 그러자 강유가 창을 든 채 말을 몰고 나와 외쳤다.
흥, 내가 내 팔진법을 흉내냈다만 진을 변화시킬 수도 있겠느냐.
그러자 등애가 껄껄 웃었다.
하하하, 너만 그 진법을 펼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내 이미 포진하였거늘 어찌 진을 변화시킬 수 없겠느냐?
그리고는 말머리를 돌려 진 안으로 들어갔다. 그 뒤 집법관에게 명해 깃발을 들고 좌우로 흔들게 하니 진은 삽시간에 팔팔은 64개의 진문으로 변형되었다. 등애가 진 앞으로 다시 나와 소리쳤다.
어떠냐? 내가 변화시킨 진법이.
강유가 말했다.
나쁘지는 않구나. 하지만 너는 내 팔진을 포위할 용기가 있느냐?
못할 까닭이 무엇이냐?
양쪽 군사는 각각 대오를 맞춰 전진했다. 등애는 중군 한가운데 서서 지휘하고 있었다. 양쪽 군사는 충돌해도 진법은 조금도 어긋남 없이 움직였다. 그때 갑자기 강유가 한가운데로 들어가 깃발을 한번 흔드니 촉군은 긴 뱀이 땅을 둘둘 마는 장사권지의 진법으로 등애의 군사를 둘둘 에워싸면서 사방에서 함성을 질러대는 것이었다. 이 진법을 모르는 등애는 속으로 크게 놀랐다. 촉군이 점점 조여오자 한가운데 갇힌 등애는 장수들을 이끌고 좌충우돌했지만 포위망을 빠져나가지 못했다. 다만 촉군 병사들이 외치는 소리만 들려올 뿐이었다.
등애는 어서 항복하라.
등애는 하늘을 우러러 길게 탄식했다.
아, 내 잠시 재주를 자랑하다가 그만 강유의 계략에 빠지고 말았구나.
그때 갑자기 서북쪽으로 한 무리의 군사가 들이닥쳤다. 보니 다름 아닌 위군이었다. 등애는 촉군의 진이 무너지는 틈을 놓치지 않고 재빨리 탈출하는 데 성공했다. 등애를 구한 이는 바로 사마의의 조카 사마망이었다. 그러나 등애를 구출하러 온 사이에 기산의 9개 군영은 모조리 촉군에게 빼앗기고 말았다. 등애는 패잔병을 이끌고 위수 남쪽으로 후퇴해 군영을 세운 뒤에 물어보았다.
공께선 어찌 그 진법을 알고 나를 구하러 오셨습니까?
그러자 사마망이 웃으며 대답했다.
어릴 때 나는 형주 남쪽으로 유학을 간 일이 있어. 그때 제갈공명의 친구인 최주평 석광원과 사귀면서 그 진법에 대해 토론한 일이 있는데 오늘 강유가 변형시킨 것이 바로 그 진법이었소. 긴 뱀이 땅을 둘둘 마는 형태의 장사권지 진법은 다른 곳을 아무리 공격해도 깨뜨릴 수 없소. 그럼
등애가 의아한 눈빛을 보내자 사마상은 자신의 머리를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급소는 바로 뱀의 머리요. 나는 그 뱀진의 머리가 서북쪽에 있는 것을 보고 그 급소를 공격하였소. 그러자 진이 저절로 깨진 것이요.
등애가 살해하며 말했다.
그렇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목숨을 구해주신 은혜는 잊지 아니하겠습니다. 당연한 일이요. 저도 그 진법을 배우기는 하였으나 진을 변화시키는 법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공께서 진법을 이미 알고 계시니 내일 그 진법으로 기산의 군영을 되찾고 싶은데 어떨는지요? 그럽시다. 하지만 내가 배운 것이 강유를 넘어서지 못할까봐 걱정이구려.
아닙니다. 내일 공께서 강유와 진법을 겨루고 계시면 그 사이 저는 한 무리의 군사를 이끌고 기산의 배후를 습격하겠습니다. 양쪽에서 혼전을 벌이면 빼앗긴 군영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등애는 부장 정륜을 선봉장으로 삼은 뒤 군사를 이끌고 기산의 배후를 습격하러 가면서 동시에 강유에게 내일 진법을 다시 겨루자는 도전장을 보냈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